이제 키토제닉을 시작한 지두달 차. 그래서 두달 만에 다시 피검사를 했더니 얼굴도 봐 봐. 얼굴도 옛날에는 뭐 뾰루지 같은 게 조금씩 났는데 지금은 뾰루지 하나도 없어졌어. 오늘 으른 3시 9분. 5시 8분. <laughs> 드디어 이제 콜레스테롤 아니, 피검사 결과가 나왔는데 내가 항상 <laughs> 피검사를 하면은 LDL 수치가 높았었어. 그래서 병원에서 항상 얘기를 듣는 게 약을 먹어야 한다고. 근데 나는 약만은 먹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laughs> 최대한 계속 안 먹으려고 버티고 있었지. 그래서 이번에 이제 키토제닉을 시작한 지두달 차. 두달만에 다시 피검사를 했더니 LDL이 더 높게 나왔어 근데 바뀐게 뭐냐면 은 내가 그동안 키토제닉에 대해서 이것저것 공부를 많이 해봤는데 LDL 수치가 높은 것만이 중요한게 아니다라는 결론을 얻게 됐지 <laughs> LDL 수치가 높은게 중요한게 아니라 중성지방 중성지방 수치가 낮고 그리고 HDL이 높으면은 LDL이 높아도 그렇게 크게 상관이 없다라는 논문도 있고, 그리고 많은 저탄고지 하시는 분들과 닥터 선생님들의 자료들이 있더라고요. 내가 그거 안 봤으면은 벌써 스타틴이라는 약 약을 먹었을 거야, 그냥 일반 내과에서 처방해주는. 근데 그 스타틴이라는 약을 먹음으로써 오는 부작용과 몸에서 안 좋은 현상들이 더 많다라는 것을 알게 됐지. 그래서 사람이 공부를 해야 되는 거야. 그리고 키토진에게 대한 약간 믿음이 있어야 되고, 자기만의 신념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 나는 오히려 키토진이 하면서, 전 중성 지방 수치는 원래 정상이었는데, 중성 지방 수치가 더 내려갔고, 중성 지방 수치는 내려가면 내려가서 더 좋지. 그리고, HDL, 좋은 콜레스테롤은 더 올라갔어. 그건 뭐냐? 키토가 몸을 더 건강하게 한다는걸 보여주는 거지. 그리고 LDL 수치는 조금 더 올라갔는데, 그 LDL라는 게 사람들이 LDL 수치도 보면은 심장 막힌다고, 혈관 막힌다고 그렇게 걱정하는데 중성지방과 HDL 수치가 좋으면은 그렇지 않다라는 걸 알게 됐어. 공부해봐. 이거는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믿어지는 게 아니니까 공부한 사람만이 알지. 우리 와이프도 나보고 키토제닉 성질이 안 맞는 거아니막 이러는데 나는 키토제닉이 앞으로 내가 쭉 살아가면서 해야 될 식단이라고 확실했지. 탄수화물과 일단 뭐은 탄수화물. 탄수화물도 뭐다다 다 끊는 건 아니야. 우리가 먹는 야채 같은 데도 다 탄수화물 들어있고. 그렇지 근데 진짜 안 좋은 건 인스턴트 인스턴트와 누들 밀가루 같은 거 정제 탄수화물 하지 그리고 설탕 일반 설탕들 설탕도 요즘에는 나랑 와이프는 스테비아랑 그런 몽카프로스로 그런 데서 나오는 설탕을 차라리 먹지 확실히 <laughs> 그런 거 먹으니까 몸에 염증기가 없어 염증이 없고 얼굴도 봐봐 얼굴도 옛날에는 뭐 뾰루지 같은 게 조금씩 났는데 지금은 뾰루지 하나도 없어졌어 이래저래 우리 와이프 같은 경우에는 두달 동안에 11파운드 거의 한 5~6kg 빠졌지. 그게 쫄쫄 굶어서 먹게 아니라 잘 먹으면서 뺀 거야. 그래서 적당한 고지는 나는 아주 좋은 식단이라고 생각하게 된 계기가 됐다. 물론 우리 와이프는 걱정을 하겠지만, 공부를 하시오. 나는 믿음 있고 그리고 내 피검사 결과 수치가 이렇게 하잖아. HDL이 높아졌고 중성지방이 내려갔다. 그리고 다른 건다 정상인데 LDL만 좀 높게 나왔어. 좀이 아니야. 좀 많이 높아 나는 근데. 하지만 나는 정 전혀 걱정이 없다. 앞으로도 계속 이런 식단을 유지할 거고 그우 의사 선생님은 6 개월 뒤에 다시 한번 보자고 계약을 잡았는데 연지 더 좋아하실 것 같아요. 괜찮아. 아무튼 우리 키토 해봐. 지금 사람들이 지금 너무 많이 폼에 나쁜 것들을 맨날 맨날 먹고 있으니까 중성지방 수치가 올라가고 HDL 이 떨어지면서 LDL 도 올라갈 결과 나오는 것 같은데. 키토니아은 건강을 위해서 하는 식단이다 무조건 다이어트만을 위 식단이 아니라 난 다이어트 할 필요가 없거든 요 지금 살을 더 찌울려면 찌워야 되지 살을 못 빼? 생각은 없어 하지만 건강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너도 건강을 위해서 내일 네, 보자고.